가수 싸이 군대 한 두 번, 세 번 끌려갔죠. <laughs> 뭐 해서 뭐 훈련소 입소했다가 퇴소당하고 뭐 입소했다가 퇴소하고 뭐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끌려갔습니다. <laughs> 가지고 훈련소 훈련 받는데 이제 <laughs> 첫날 이튿날 들어가니까 이제 들어가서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점심인가 저녁인가 막 돼지불고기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싸이가 허겁지겁 먹는 거예요. 막 식욕이 돌아가지고 <laughs> 막 똥개 올려놔니까 힘들죠. 그래가지고 몸도 크잖아요. 그러니까 많이 먹는데 유별나게 뭐 허벌나게 먹으니까 조리병이 아 그리 먹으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불고기 돼지불고기 먹노? 그만 가져가라, 퍼가라. 왜 두 번 세 번 네 번 오노? 이래가지고 막 시비가 붙으니까 이제 이게 육군 훈련소 그 뭐 조리 담당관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급식실, 급식 조리 뭐 이런 관리소에 관리 그 하사관들이 복무하죠. 뭐 중사나 상사분이 뭐 담당하실 건데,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<laughs> 상사분인가? <laughs> 야야, 그만해라 조리병아. 자, 군대 두 번 세 번 끌려왔잖아. 남들 한 번 와서 끌려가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두 번 세 번 끌려와봐. <laughs> 그 심정이 오죽하겠어. 내비도 막 퍼먹고 밤에 실컷 자도록 퍼먹으라 해. 너무 야박하게 굴지 마, 조리병아. 아, 조리병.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충성하며 돌아서면 <laughs> 사이에 옛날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